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판다 판다 럭키루시입니다. 야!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미스터 닌자라는 이름의 게임인데요. 먼저 설정에서 어, 출혈 효과가 있어요. 이거를 꺼야 케찹이 안 나옵니다. 그리고 햅틱, 햅틱은 뭘까요? 그냥 켜놓고 합시다. 케찹, 출혈 효과, 이거 케찹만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! 자, 재팬, 일 장 재팬 이렇게 하면은 으 하면서 그냥 잘라버리는 거네. 나쁜 녀석들. 샷! 자! <laughs> 아, 소리가 좀 그런데? 소리가 좀 <laughs> 아, 소리가 조금 조금 너무 아픈 소리네. <laughs> 이렇게 하면은, 아, 상자를 잘라서 떨어뜨릴 수 있다고? 좋아, 좋아. 이거 하면은, 아, 이렇게. 어, 알겠어. 아, 이렇게 하면 양쪽으로 떨어져서, 아, 이렇게. 오, 좋아, 좋아. 새로운 캐릭터를 이용할 수 있어요. 광고를 봐야겠죠? 뭐야, 안돼. <laughs> 안됩니다. 네. <laughs> 자, 해서 이제 본 게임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와, 막았어. 뭐지? 어, 아, 이렇게. 와우. <laughs> 이 친구를 딱 때리면은 뭐야? 으! 여기로 쓰러졌네? 여기로 쓰러지면 안돼. 앞으로 쓰러져. 오잉? 그럼 이렇게. 자! 됐다. <laughs> 자, 그리고 공을 이렇게 자르면은 호잇! 야! <laughs> 떨어뜨려서 좋습니다. 가자, 가자. 이거는 이 나무 판자를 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! <laughs> 다 떨어뜨려 불었어. 좋아. 티엔티 폭탄이다. 와, 와, 뭐야, 상점이다. 바이킹 엄청 비싸. 오천이백 원. 이건 뭐죠? 에메랄드 칼인가봐요. 초록색인 거 보니까 육천팔백 원 못 삽니다. 네. <laughs> 티엔티 빠. 칼 들고 있는 녀석은 처리를 못하네. 지금 보니까 무적이라서 처리가 안되네. 이게 떨어뜨리면 되잖아. <laughs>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상자를 부셔. 그럼 티엔티가 떨어져. 그렇지. <laughs> 약간 생각을 조금 해야 되는 게임이네요, 이거. 이렇게 자릅시다. 호잇! 아! <laughs> 넘어뜨렸어. 뭐 안 됐어? 머리를 딱 때려야 되나? 이렇게? 턱! 아! <laughs> 좋아요. 이것도 떨어뜨리면 될 것 같은데? 그치? 아! <laughs> 어떻게 해야 별을, 어, 뭐야. 미스터 배드. 하지만 얻을 수가 없습니다.
자, 슈트. 어, 뭐야. 와, 와, 다른 캐릭터 있어. 아, 이거는 그 운 좋게 상점 나올 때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와, Dragon Sword, Ice Blade, Blue Dragon Sword, Thunderbolt Dagger. 와, 뭐 이런 거 있네. Rainbow Wand. <laughs> 자, 가봅시다. 이거는 여기 이렇게 부시면은, 와, 좋아. <laughs> 자, 또 이렇게 부시면 되겠죠? 어? 아, 안 됐네. 반대로. 반대로 그럼. 어? 반대로도 이래? 이렇게. 어? 밀어. 그렇지. 야! 좋아. 밀어 불었어 그냥. 이거는 이렇게 하고 떨어뜨려. 야! <laughs> 좋아요. 자, 나무를 들고 있네. 아니, 나무를, 칼을 들고 있어. 이렇게 잘라봐. 어, 됐다. <laughs> 좋아, 좋아. 머리를 좀 써야 되네. 어, 이 장 씨티. 이 장 씨티. 와, 뭐야. 이 녀석들. 이상한, 이상한 파이프를 들고 있네. 이렇게 자르고, 이렇게 잘라. 이렇게 하면은, 됐다. 와, 좋아. 어? 아, 이거는 내 재밌습니다 하면은 댓글 쓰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허이! 어? 아, 이거 폭탄을 부셔야 되는구나. 좋아. 어, 상점. 아, 아직 삼천사백 원이어서 못 사요. 못 사, 캐릭터를. 더 모아야 돼. 이거는 이 녀석을 처치하면 되겠다. 그러면 캐! <laughs> 이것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걸 잘라. 어, 안 되네? 이 녀석? 이 녀석? 이 녀석? 안 되는데? 와, 이거 뭐야? 아, 이거 힌트인가 보구나, 이게. 잠깐만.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. 아, 이거, 이거 자체가 통째로가 나무였네? 좋아. 아, 그리고 저 햅틱이 뭔지 볼까요? 햅틱, 뭐지 이거? 햅틱은 뭔지 모르겠어. 이렇게 한 번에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음. 별 세 개를 받으려면, 와, 뭐야, 대왕이야, 대왕. 으, 안 돼. 허이. 아, 와, 대왕. <laughs> 보스였나봐요. 엄청 커. 역시 보스는 거대하고 봐야지. <laughs> 자, 어떻게 처치해야 될까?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면 안 돼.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면 헛. 아, 안됐어. 이렇게 해봐. 핫. 안됐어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반대로. 아, 아까랑 똑같이 했네? 이렇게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호이? 어떻게 해야 저걸 밀어낼 수 있지? 운에 맡겨야 되나 이거? 어, 됐다 됐다. 야, 됐다. <laughs> 어, 새로, 새로운 게임 모드가 풀린다. 닌자 스타. 새로운 게임 모드? 이것까지만 깨고 해보러 갑시다. 아! <laughs> 좋아요. 새로운 게임 모드 해보러 갈게요. 닌자 스타. 와, 이거 뭐야? 닌자 스타 일 장 재팬. 아, 이렇게? 호이? <laughs> 수리검 표창을 던지는 게임이구만. 호이? 와, 좋아. 또 이렇게 때리면은 따! <laughs> 호이? 와, 좋아. 호이? <laughs> 어? 삼 골든 닌자 스타. 하지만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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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<laughs> 광고를 봐야 되기 때문에 광고를 안 보고서는 저는 할 수 없다는 거. 어, 뭐야? 헛, 헛, 헛. <laughs> 이거지. <laughs> 헛. 어, 안 됐어. 헛. 이거지. 그치. <laughs> 끝부분을 쏘면은 잘 넘어갈 것 같아요, 왠지. 자, 닌자스타 하기 전에, 아니, 닌자스타 말고 이거 검 하겠습니다. 검이 더 재밌는데? 검이 더 재밌는 것 같아. 티엔티를 부시면, 어, 좋아. 이거는 이렇게 부셔보자. 됐다. <laughs> 됐죠? 똥똥똥똥. 뭐야 이거는? 왜 이름이 특수문자로 돼 있어? 외계인이라 그런 거야? 외계인, 외계인 칼잡이? <laughs> 호! 뭐야? 호? 안돼, 저기로 아래로 떨어져야 돼. 됐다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넘어가겠죠? 좋아. 좋아, 좋아. 이거는 여기를 잘라. 그러면은 덩, 어, 아, 안돼. 여기, 여기. 호잇? 뭐야? 이렇게. 호잇? 탕! <laughs> 좋아요. 이것도 덩, 여기. 야, 좋아. <laughs> 어, 뭐야. 인질은 죽이지 마세요. 알겠습니다. 인질은 빼고, 오케이. 인질은, 인질은 때리면 안 된다. 오케이. 어, 안 돼. 넘어졌어.
어? 아, 넘어지는 거는 상관없나 보다. 좋아. 폭탄 빵. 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폭탄 하면 안 돼요. 오케이. <laughs> 폭탄은 하면 안 됩니다. 됐다. 됐지? 육천칠백 원. 아, 칼? 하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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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이거 캐릭터 사야 돼. 캐릭터 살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. 이제 머리가, 인질이 머리가 조금 짧네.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어, 이거 탁탁탁 해갖고 여기를 자르면은 좋아. 됐지? 됐다고 해줘. 어, 된 거야, 된 거야. 별 세 개였어요. 여기는 음, 이렇게 잘라봐. 호잇, 호잇. 좋아. 완벽했죠? 이거는 이거를 딱 누르면은 아마 티엔티가 터질 겁니다. 뭐 <laughs> 새로운 캐릭터를 이용할 수 있어요. 저는 광고를, 데이터를 껐기 때문에. 재팬 투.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여기를 잘라봐. 그리고 이렇게 잘라봐. 어, 됐어. 와우. 좋아, 이거였어. 와, 머리를 잘 써야 돼요, 이거. 이 녀석을 저기로 떨어뜨려야 돼. 떨어져서 파란색 건드리면 꽝꽝. 좋아. <laughs> 여기를 자르면 되겠다. 그쵸? <laughs> 인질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. 똥똥똥똥. 자, 오, 여기를 자르면은 이걸 밟아서, 그치. 좋아, 좋아. 여기 이건 간단하지, 이런 건. 자, 그리고 와, 이렇게. 아, 안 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아, 된 것 같은데? 된다, 된다, 된다. 도미노. <laughs> 도미노 다 넘어간다. 야! <laughs> 여기는 어, 인지를 건드리면 안 돼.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 되겠다. 그치? 땡! 머리에 땡! 하고 그냥. 클라운 뭐야, 광대. 아, 광대 무섭게 생겼어. <laughs> 상점 또 안 나오나? 상점 나와야 되는데. 가운데로 잘라보러. 탕! 좋아. 이거는 이 녀석들을 때리면 다 막을 거예요. 그쵸? 이렇게 막아요. 어? 이렇게 막아도 되는 거야, 근데? 야, 됐어. 깬 거 아니야?
아, 이 녀석이 사, 살아있는 걸로 되나봐. 음, 역시 이렇게 자르는 게 낫겠다. <laughs> 이러면 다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. <laughs> 좋아. 그리고 여기는 두 번 써야 돼. 두 번만 쓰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네. 이렇게 하면 되겠죠? 똥! <laughs> 똥! 딱 맞을 때 똥 소리 나야 되는데. 어? 어... 여기를 이렇게 자를까요? 아니야. 이렇게? 이렇게? 어, 된 것 같다. 예! <laughs> 된 거 아니야? 넘어졌잖아. 아, 넘어지는 것만으로는 안 돼? 그럼 이렇게 바짝 잘라봐. 바짝. 아, 뭐야. 안 넘어가, 얘. <laughs> 균형이 너무 잘 맞아. 호잇! 안 돼. 어, 왜 안 되지? 이렇게. 아, 이거 똑같은 거잖아, 아까랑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렵다. 갑자기 엄청 어렵다. 이렇게. 헛! 으, 제발 넘어져봐. 화, 화끈하게 넘어져줘. 쳐! 뭐야, 왜 이래? 이렇게. 맞아라! 까! 어, 안 되네. 왜 안 되지? 까! <laughs> 제발. 제발 되라. 호잇! 오! 어, 됐다. 와, 됐다. 어, 겨우 했다. 이거는 가운데를 정확하게 자르면 얘네가 이렇게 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<laughs> 별 세 개가 되겠죠? 가자. 이거는 이렇게 잘라봐. 슉! 안돼. 반대로. 헛! 야! 됐어. <laughs> 자, 그리고 아유, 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이 녀석이 칼이 없구나. 좋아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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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어. <laughs> 자, 폭탄! 완벽. 뭐야, 아까 두, 왜 칼 두 번 됐지? 어, 이렇게 해야지. 깨! <laughs> 자, 어, 재미는 있는데요. 자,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했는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잘라야 될 것 같아.
거꾸로? 아, 거꾸로가 의미가 없잖아 이거. 이렇게? 됐다. 아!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럭키 루시였고요. 어, 미스터, 미스터 닌자인가? 이거 뭐지? 미스터 닌자인가? 하여튼 게임 이름 아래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솔직히 이거 다른 모바일 게임만큼 막 이렇게 재밌진 않다. 그쵸? <laughs> 그냥 보시는 걸로만 만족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게임은 솔직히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와, 포트리스 성이야. 와, 중세 성이야 여기는. 아, 이거 안되네. 땡 땡. 아, 이 녀석을 밀어야 되는구나. 헉. 와, 와, 중세 성이네. 중세 성이 나오네요 이제. <laughs> 일본만 나온 줄 알았더니. <laughs> 자, 여기까지 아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뿅.